안녕하세요. 다이어트 연구소입니다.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 초반에 2, 3kg 정도 금방 빠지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시죠? 하지만 대부분 이게 지방이 아니라 수분이 빠진 거라는 사실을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2달 정도 야식을 끊고 튀김이나 밀가루 대신 샐러드를 선택하면서 열심히 식단을 조절하다 보면 대략 5에서 6kg 정도 감량에 성공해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바로 이 시기에 다이어트의 첫 번째 벽, 정체기를 마주하게 되는 거죠. 갑자기 1, 2주 동안 체중이 더 이상 빠지지 않는 걸 느끼게 되실 거예요. 답답한 마음에 정체기 극복 방법을 검색해보면 섭취량을 조금 늘리라는 조언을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건강한 음식으로 섭취량을 좀 늘렸더니 어떻게 될까요? 빠지기는커녕 오히려 체중이 늘어나 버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정체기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면 이 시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포기하거나 극단적인 감량으로 건강을 해치곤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의 체지방을 정체기 없이 낮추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하게 올바른 방법으로 다이어트에 성공하고 싶으신가요? 목표 체중에 빠르게 도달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이어트를 할 때 정체기는 반드시 겪어야 될까요? 네, 정체기는 반드시 오게 돼 있습니다. 특히 체중을 6kg 이상 감량하려는 분이라면 누구나 한 번 이상은 정체기를 겪게 되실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이 정체기를 어떻게 대비하느냐에 따라서 다이어트를 순항해서 목표를 달성할 수도 있고 감량을 중도 포기하게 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다이어트 정체기는 왜 찾아오는 걸까요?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이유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결혼 준비, 바디 프로필 촬영, 건강 개선, 또는 원하는 옷의 핏을 위해서 살을 빼기도 하죠. 하지만 우리 몸은 이런 목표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몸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한 가지는 바로 생존입니다. 몸이 한시적으로 먹는 걸 줄이고 운동량을 늘리는 것으로는 몸이 생존에 위협을 느끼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간이 길어진다면 어떨까요? 몸은 에너지가 고갈될 위기에 처한다고 느끼게 됩니다. 체지방은 줄어들고 있고 들어오는 에너지는 적은데 또 사용하는 에너지는 많아지게 된 거죠. 그러면 몸은 자연스럽게 에너지 소비를 줄이려는 생존 본능을 발동합니다. 이러한 결과 체중이 더 이상 줄어들지 않게 됩니다. 이는 마치 회사에서 월급이 줄었을 때 우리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월급이 줄어들게 되면 우리는 생존을 위해서 지출을 줄이려고 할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상태가 장기화되면 정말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들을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돈을 쓰지 않고 저축하려고 할 겁니다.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먹는 양이 줄고 활동량이 높아지는 상황이 지속되면 우리 몸은 필수적인 생명 유지에만 에너지를 사용하려고 할 겁니다. 그에 따라서 점차 몸 곳곳에서 부작용들이 나타나기 시작할 텐데요. 근육이 손실되고 뼈나 인대 조직들이 약화되고요. 또 여성의 경우에는 생리불순이 생기기도 합니다. 우리가 정체기를 빠르게 극복하기 위해서는 몸이 생존의 위협을 느끼기 이전에 정체기를 대비한 전략을 세워놓아야 합니다.
정체기에 대비한 전략들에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refeed 방식, 다이어트 브레이크, 간헐적 단식, 저탄수화물 식사, carnivore 등 이러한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 어떤 것이 더 좋다 안 좋다를 얘기하기 전에 핵심은 몸의 에너지가 부족하지 않다는 신호를 보내줄 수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방법이든지 정체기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지나치게 많이 섭취하게 되면 체지방이 다시 늘어나게 될 거고요. 반대로 너무 적게 섭취해버리면 이 정체기가 장기화될 수 있다는 점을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나에게 필요한 양을 정확하게 계산할 줄 아는 능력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현재 감량된 나의 체중, 또 신장, 활동량, 체지방량 등을 기반으로 한 공식을 통해 계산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걸 전문가가 아니고서야 일반인분들이 혼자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확한 섭취량을 계산할 수 있는 다양한 사이트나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TDEE 칼큘레이터라는 사이트가 있고요. 또 MyFitnessPal, FatSecret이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사이트나 어플을 활용하는 것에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이러한 어플이나 사이트에서 계산하는 것으로는 현재 나의 프로필에 맞는 칼로리를 제한해 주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정체기 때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는 계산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또한 이게 대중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이트다 보니까 계산 공식의 간소화로 인해서 개인 맞춤형 전략을 세우는 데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저도 저의 PT 회원들 영양 가이드를 드릴 때 위에 사이트나 어플리케이션들을 활용했었는데요. 이러한 한계점 때문에 늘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다 개개인의 환경에 맞출 수 있고 체계적인 다이어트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계산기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만들게 된 다이어트 계산기가 바로 이겁니다. 이 계산기는 여러분들의 체중, 신체 조건, 목표 체지방률 등을 기반으로 정확한 칼로리 섭취 전략을 제공해줍니다. 무료 버전 다이어트 계산기는 기존의 사이트나 어플리케이션에서도 계산할 수 있었던 계산 방식이었다면 이번 업그레이드 버전은 굉장히 상세하게 우리의 다이어트 계획을 세워줍니다. 예를 들어 56kg의 여성의 목표 체중이 48kg이라고 할 때 정체기 예상 시기와 다이어트 브레이크 시의 섭취량, 이후 칼로리의 재설정까지 모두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 계산기를 사용하면 정체기를 효과적으로 극복하고 목표 체중에 빠르게 도달할 수 있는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이 계산기는 여러분들의 다이어트를 보다 쉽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돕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어렵게 만든 계산기를 제 회원들에게만 활용하기보다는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도 활용할 수 있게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전에는 다이어트 계산기를 제가 무료로 제공해 드렸었는데요. 이번 다이어트 계산기는 그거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그래서 정말 영양 전문가가 바로 옆에서 가이드 해주는 건 못지않은 퀄리티를 자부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도록 그냥 소액의 이용료 정도만 받고 드릴 예정입니다.
한 달 이용권을 구매하시면 단순히 도구를 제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계산기 활용법에 대한 피드백도 함께 제공해 드릴 거니까요. 이 계산기 활용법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이어트를 혼자 하기에 어렵고 복잡할 수 있지만 이 계산기가 여러분들의 여정에 큰 도움이 될 거라 믿습니다. 또 이 영상이 올라간 시점으로 일주일 동안 구매하신 분들 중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추첨을 통해서 두 분께 6만원 상당의 식이상담, 맞춤형 다이어트 계획 상담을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욱 건강하게 목표를 달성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